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 큐라티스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영상 시작에 앞서서 요 구독하기 하고 요 좋아요. 자, 요거 한 번씩 꾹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영상 중간중간에 이렇게 종목 안으로 돈이 좀 집중이 좀 되면서 단기간에 주가가 최소 50% 이상, 자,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도 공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여러분들이 세력주 매매하시면서 이런 돈 벌어가실 수 있는 추가적으로 자, 이런 교육 자료까지 해서 모두 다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을 좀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큐라티스를 좀 살펴보게 되면은, 자, 먼저 오늘 자, 상장 첫날이었죠. 먼저 이 공모가액 같은 경우가 이제 4,000원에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지금 12.5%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시초가가 4,500원으로 이렇게 좀 측정이 좀 됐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오늘 추가적으로 이렇게 상한가까지 이렇게 도달이 되면서 지금 5,850원으로 지금 주가가 현재 마감이 돼 있는 상태죠. 자, 그래서 지금 일단은 공모주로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현재까지 이렇게 보유를 하고 계신다고 하면은 대략적으로 수익률이 48%가 좀 달성이 좀 되셨을 텐데, 자, 일단은 먼저 <clears throat> 이 큐라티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일반 청약 같은 경우가 155대 1이 나왔었죠. 자, 여기에 따른 증거금이 대략적으로 2,730억 가량이 일단은 지금 이렇게 발생이 좀 되면서, 자, 청약률 대비해서 시초가였던 이 4,500원이었죠. 자, 시초가였던 이 4,500원은 살짝 좀 낮게 잡힌 부분이 좀 아쉽기는 합니다. 자, 일단 저희 가족분들 역시 이 큐라티스 지금 공모주로 받아갖고 지금 해서 오늘 매수까지 하신 분들이 좀 많이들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 큐라티스 종목을 도대체 어디까지 봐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들 문의를 좀 주셔가지고 제가 이번에 이 해당 영상으로 해서 자, 요렇게 좀 답변을 좀 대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영상 시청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맞다. 요 큐라티스 관련해 가지고 지금 앞으로 이 주가가 충분히 이렇게 영향을 좀 받을 만한 좋은 소식도 좀 들려오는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이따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 자, 그럼 지금부터는 <clears throat> 이 큐라티스의 주가의 이제 방향성, 자, 주가가 도대체 이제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그리고 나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좀 해야 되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죠. 이 큐라티스 종목 상승하면은 도대체 어디까지 상승을 할지, 야, 이 전체적인 부분을 같이 한번 요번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중간에 제가 종목 안에 이렇게 돈이 집중이 되면서 수일 내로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말씀을 드린다고 했었는데, 자, 먼저 저 이전에 이렇게 진행을 했었던 종목은 애경케미칼이라는 종목이었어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이런 돈이 되는 이야기인 만큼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먼저 저 이 선생의 가족방에서는 제가 4월 7일 날 이 종목의 매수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4월 7일이면 언제냐? 4월 7일이면 이날이에요. 이날 제가 <clears throat> 저희 가족방에서 매수 추천을 좀 드렸어요. 자, 당시에 제가 이렇게 보내드렸던 내역을 좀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먼저 2차전지 관련주로 지금 현재까지도 순환되지가 않은 종목이다. 그리고 나서 세력 검색기에 지금 포착이 됐다. 그리고 나서 추세 전환까지도 확인이 됐다. 지금 바닥에서 시작을 하는 만큼 분할 매수 없이 1차로만 매수를 진행을 하겠다라고 제가 이렇게 카톡방에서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지금 같은 경우도 보게 되면은 이때 4월 7일 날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나서 지금 현재까지도 100%가 넘는 수익권에 현재 머물러 있는 상태고, 그러면은 이런 종목, 이 애경케미칼이라는 이런 종목들은 어떤 분들이 이 종목을 받으셨냐? 위에 있는 번호 모든 분들이 이때 당시에 4월 7일 당시에 모두 다 받아가셔갖고 총 114%의 수익 실현이 완료가 되셨던 거예요. 자, 먼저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 나와 있는 이 세력 검색기, 이 세력 검색기라는 게 도대체가 뭐냐. 자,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clears throat> 먼저 이 세력 검색기라는 거는 직접적으로 만든 검색기로 실질적으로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기 전에 바로 직전에 이렇게 종목을 잡아주는 검색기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제가 성과 검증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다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지금부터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인 만큼 지금부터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먼저 검색기를 좀 이렇게 잡아놓고, 그리고 나서 날짜가 4월 7일 날짜. 자, 4월 7일 날짜 하고 기간은 한 달로 놓고 나서 지금 성과 검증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서 총 3종목, 이렇게 총 현대건설, 슈프림, IHQ, 그리고 나서 애경케미칼까지 이렇게 총 3종목이 지금 잡힌 거를 지금 확인이 좀 되실 거고, 이 중에서도 이 애경케미칼이라는 종목이 지금 기간 내 최대 111%까지 이렇게 상승을 했다. 이렇게 상승을 했다라고 지금 증권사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또 이 검색기 같은 경우는 해당 종목들, 이 세 종목을 한 달 동안 보유를 했을 때 시장 대비해서 41.74%의 지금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지금 증권사에서 이 검색기는 우월한 검색기다라고 말을 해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이 해당 애경케미칼로 저희가 이제 수익 실현을 하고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이 애경케미칼로 수익 실현을 하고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지금 한 종목이 더 이렇게 진입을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은요. 위에 보시면은 연락처 적혀 있죠. 이 구독하신 거, 자, 이 구독하신 거를 캡처해서 보내주시거나 아니시면은 이렇게 나는 구독했다, 나는 이렇게 구독을 한 구독자다, 이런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게 되면은 이 애경케미칼 다음으로 최소 50% 이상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지금 이렇게 이 부분 이렇게 상승 초입 구간에 잡아서 지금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큰 수익 실현을 충분히 할 수 있다. 그 말씀을 좀 드리면서 종목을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보시게 되면은 이 큐라티스 오늘 이제 30% 상승을 하면서 자, 요렇게 상한가로 지금 문을 좀 닫은 모습이에요. 자, 일단 큐라티스로 수익 보신 수많은 주주님들 다시 한번 요렇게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일단은 기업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큐라티스 일단 기본적으로 뭐 하는 기업입니까? 자, 이렇게 의약품을 제조를 하는, 즉 바이오. 자, 이 바이오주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먼저 공시 좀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공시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일단은 이 큐라티스 같은 경우에 이제 주요 제품 같은 경우, 자, 일단은 주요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QTP101. 자, 요거 결핵 백신이에요. 자, 결핵. 자, 결핵 백신이고, 그리고 나서 코로나 백신인 QTP104. 자, 요거는 지금 코로나. 자, 이거는 코로나 백신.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두 가지를, <clears throat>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두 가지를 좀 제조를 하고 있는 회사인데, 추가적으로 요 CMO하고 CDMO. 자, 일단은 이 CMO하고 이 CDMO 쪽에서도 주로 매출이 좀 일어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먼저 일단은 이 CMO가 뭐냐? 이 CMO 같은 경우는 어느 회사하고 자, 이런 식으로 좀 계약을 해서 거기에 따라 가지고 이제 약을 자, 이렇게 제조를 하고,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이제 임상 단계를 거치죠. 자, 이 전 임상 단계를 대행하는 업체가 바로 이 CMO라는 업체예요. 자, 그러면은 이 CDMO는 뭐냐? 이 CDMO는 뭐냐?
자, 쉽게 말해가지고 이 CDMO 같은 경우는 위탁 개발 생산을 하는 업체란 말이에요. 자, 여기까지만 딱 얘기를 들으면은 아니 뭐 이 회사, 이 큐라티스 이 회사 이거 뭐 기술력도 없고 뭐 연구도 없고 그냥 뭐 만들기만 하는 회사네. 그냥 이거 뭐 쓰레기네. 막 이렇게 좀 생각을 <laughs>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일단은 결론만 놓고 말씀을 좀 드리면 아닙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이 CDMO 같은 경우는 지금 국내 제약사들이 거의 99%가 지금 하고 있는 사업이란 말이에요. 자, 일단은 이 CDMO가 돼야지만이 다른 기업들하고 자, 이렇게 협력을 좀 할 수가 있게 되고, 그 다음에 신약 개발을 해야 되겠죠. 자, 신약 개발을 하기 위해서 이 플랫폼, 자, 이 플랫폼도 제공을 받고 이제 그러기 때문에 이 CDMO 같은 경우는 제약사들은 무조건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필수 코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하여튼 간에 이 큐라티스라는 회사는 대략적으로 요렇게 요런 회사구나. 자, 여기까지만 좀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좀 좋고, 그리고 나서 이제 주주는 좀 어떻게 되어 있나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주의 상황을 좀 보게 되면은 지금 이래요. 자, 먼저 조관구 대표이사죠. 그래서 조관구 대표이사를 토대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명. 자, 조관구 대표이사 외에 총 12명. 자, 이 사람 외, 이 사람 외 12명. 자, 12명이 전체 지분의 15.22%, 총 15.22%로 이렇게 최대 주주로 지금 등재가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5% 이상 주주 같은 경우는 KAI 열림 헬스케어라는 곳에서 4.56%의 지분을 좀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렇게 돼서 이렇게 토탈을 했을 때 총 19.78%, 대략적으로 20% 정도가 지금 이렇게 잡혀 있고, 이렇게 됐을 때 유통이 되고 있는 주식 수량은 80%가 된다는 계산이 좀 나오죠. 자, 일단 그러면은 지금 다시 차트로 좀 넘어와서 우리 계산기를 한번 두드려 보자고요. 자, 먼저 전체적인 총 주식의 수량은 2687만 주. 자, 여기다가 곱하기 지금 아까 그 뭐야, 유통 주식 수량이 지금 80%라고 했죠. 자, 그럼 80% 하게 되면은 지금 대략적으로 유통이 되고 있는 주식 수량은 2149만 주, 대략적으로 2150만 주 정도가 현재 유통이 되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그런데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 한번 보자고요. <clears throat> 자, 오늘 같은 경우를 좀 보시게 되면은 오늘 총 이렇게 나온 거래량이 3125만 주, 3125만 주, 이거 분봉으로 좀 가서 제가 좀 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오늘 총 거래된 대량이 지금 총 3100만 주 정도가 되는데, 지금 <clears throat> 아까 전에 2100만 주 정도가 지금 유통이 된다고 했어요. 자, 그런데 지금 3100만 주가 거래가 됐다. 이 말은 즉 유통되고 있는 주식 수량의 대략적으로 150% 정도가 이렇게 돌았다는 소리가 되는 건데, 자, 이 말은 지금 세력들 입장에서 이 큐라티스의 물량을 상당히 많이 들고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즉 이 거래량, 자, 이 3100만 주라는 이 거래량 자체는 지금 이렇게 종목 안으로 유입이 된 거래량이라는 건데, 이게 즉 거래량이 돈이 된다는 거죠. 자, 이 쉽게 말해갖고 이 큐라티스라는 종목 안으로 엄청나게 많은 자금이 좀 유입이 좀 됐다는 거야. 자, 그럼 세력들 입장에서는 왜 이렇게 첫날부터 이렇게 비싸게 물량을 좀 받아들이고 있냐? 자, 제가 아까 전에 영상 초반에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이 큐라티스 주가에 이렇게 상당히 영향을 줄 만한 좋은, 자, 이런 좋은 호재의 소식이 좀 있다고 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일단은 지금 자세한 내용 같은 경우는 이 큐라티스 사측에서 지금 공식적으로 발표를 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쪽에 보시면은, 자, 요런 식으로 좀 자료를 좀 만들어 가지고 제가 이 해당 자료 안에다가 좀 넣어 놨습니다. 자, 대략적으로 한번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먼저 이 루캉 오리온이라는 업체가 있습니다. 이제 먼저 이 루캉 오리온이라는 업체가 있는데, 자, 여기 이 루캉 오리온이라는 업체는 중국 회사예요. 중국 회사. 중국에 있는 바이오 회사인데, 이 중국 바이오 회사인 이 루캉 오리온하고는 지금 이 결핵 백신 공동 개발. 자, 이렇게 결핵 백신에 대해서 지금 공동 개발을 하기 위해 가지고 계약을 체결했었어요. 언제 체결을 했냐? 22년도 11월 29일 날. 자, 22년도 11월 29일 날 루캉 오리온과 결핵 백신의 공동 개발을 위해서 이때 계약을 좀 체결을 했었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 지금 6월이죠. 자, 대략적으로 지금 7개월 정도가 좀 지난 상태야. 자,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지금 결핵 백신 공동 개발을 한 부분에 대해서 지금 현재 중간 발표, 자, 이렇게 중간 발표를 한다는 좀 내용이 좀 돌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좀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은, 자, 먼저 일단 오늘 같은 경우 거래 첫날이죠. 상장 첫날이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봉만 봤을 때는 솔직히 차트 분석에 의미가 없습니다. 의미가 없어. 그래가지고 분봉을 잠시 좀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자, 일단 분봉을 봤어요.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주가가 처음에 이쪽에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조정이 나오고 상승을 하고 조정이 나오고 상승을 하고 마감이 됐습니다. 자, 지금 확인되시죠? 자, 확인이 되실 건데 이 밑에서 이걸 지금 확인을 하셔야 돼요. 먼저 상승을 했을 때 이쪽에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쵸? 자, 그런데 하락을 하는 중에서는 이쪽에서는 거래량이 안 들어왔어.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할 때 거래량이 빵 터져주고 하락을 할 때는 거래량이 안 나왔어요. 그 이후에 지금 상한가로 문을 잠근 상태까지 이렇게 지금 현재가 이어지고 있는데, 자, 우리가 여기서 주의 깊게 봐야 될 부분이 바로 여기라는 거야. 지금 이 부분, 이 부분과 지금 이 부분이라는 겁니다. 자, 맨 처음에 세력들이 이 밑에서 지금 주식을 지금 이렇게 펌핑을 위쪽으로 펌핑을 뻥 했단 말이야. 펌핑을 한번 뻥 하고 나서 주가 눌렀어요. 그리고 주가 다시 한번 상승시킵니다. 주가 누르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실망 매물을 먹는 거래량이 여기서 지금 발생이 됐다는 거예요. 자, 이 말은 지금 세력들이 지금부터 얼마나 이렇게 공격적으로 매집을 하느냐, 아니면은 앞으로 안정적으로 매집을 하느냐. 자, 여기에 따라 갖고 이제 앞으로의 주가의 흐름 자체가 지금 틀려지는 건데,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큐라티스의 주가는 5,850원이 5,850원인데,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이 큐라티스의 주가는 충분히 1만 원 이상까지도 이렇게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이런 전체적인 부분을 토대로 해서 기술적 분석을 통해 가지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해당 자료, 자, 이 해당 자료 안에다가 정확한 금액을 이렇게 원 단위로 표기를 해서 여기다가 뭐 비중, 그리고 뭐 목표가, 그리고 매수가, 이렇게 추가 매수가, 만약에 신규 진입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가 지금 진입의 타점이 되겠죠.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넣어놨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까 말씀드렸었죠. 아까 말씀드렸던 이 결핵 백신의 지금 중간 발표. 자, 이 중간 발표 일정에 대해서도 제가 지금 이 안에다가 아주 자세하게 지금 친절하게 아주 넣어놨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 내용은 좀 확인을 하시면 되시고, 그래갖고 나는 만약에 이 해당 자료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계신다고 하면은 위쪽에 제가 제 개인 연락처 큐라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 넣어주시면은 저 이 선생이 이 해당 자료 한 분도 빠짐없이 모든 분들에게 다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나는 만약에 내 스스로가 야 이렇게 뭐 대응이 힘들고 대응이 안 된다 뭐 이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내용대로만 그대로 따라오셔도 충분히 이 큐라티스 종목으로 이렇게 큰 수익 보고 나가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